자, 택배가 왔는데요. 일단 요거부터 뜯어볼게요. 왜 무신사에 시켰는데 이게 따로 왔을까요? 아니, 안 그래도 제가 운동을 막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운동복을 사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딱 NFL에서 이벤트를 해가지고 운이 좋다 생각했습니다. 양말. 운동할 때 신는 양말이랑 운동용 티셔츠를 시켰어요. 포카 여기 들어있네. 이것도 까볼게요. 이렇게 베이지 크루넥 티. 이게 약간 그 운동용으로 잘 마르는 기본 티셔츠였어요. 그냥 이렇게 보이시죠? 이 재질이. 실제로는 엄청 까만색인데 이렇게 까만색인데 후들후들하고 운동할 때 땀 잘 마르는 재질. 잘 입을 것 같고 양말도 잘 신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 대망의 포토카드 까볼게요. 오, 저번에도 이렇게 들어있었나? 하나하나 OPP가 되어 있네요. 와, 이뻐. 아니, 뭔가 요즘 들어 민혁이가 옛날 얼굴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애기 같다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 그게 약간 비유적 애기 같은 게 아니라 진짜로 약간 민혁이의 어린 시절 얼굴로 민혁이가 좀 돌아간 것 같은 거예요. 비교를 해보면 제가 최근에 뽑은 포카 중에 요게 샤인포에버 때 포카거든요. 근데 진짜 얼굴만 보면 뭐 이 사이에 몇 년이 있을 거라고는 좀 생각이 안 되게 느낌이 비슷해요. 약간 얇게 무쌍으로 빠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요 포카도 보시면 살짝 그런 느낌이죠. <laughs> 요거는 눈이 엄청 땡굴었네. 어쨌든 운동복도 얻고 포카도 얻었다. 놓칠 수 없었던 기회였습니다. 슬리브 갈아줄게요. 어머, 이 사인 너무 귀엽다. 이 하트 날개 뭐야, 너무 귀여워. 짠! 이렇게 슬리브를 갈아줬고 요 다음에 있던 택배 열어볼게요. 이거 제가 진짜 기다린 거거든요. 뭐 배송이 늦은 건 아니고 그냥 이 아이를 갖게 되는 날을 기다렸다. 아, 어떡해! 짠! 헬로키티 문방구에서 나왔던 명함 카드 지갑입니다. 고전 문구를 다시 복각한 그런 걸로 나온 건데 이번에 온라인에 재고가 풀리게 돼서 샀어요. 색상 못 고르겠어서 그냥 둘 다 샀습니다. 진짜 귀엽다. 되게 뭐라 하지? 홀로그램스러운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 되게 얇고 명함 지갑이다 보니까 칸이 그렇게 많은 제품이 아니거든요. 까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카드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을 수 있고요. 여기다가는 사진이나 뭐 그런 거 넣을 수 있어요. 저는 요 칸이 꼭 있는 걸 사고 싶었어요. 여기다가 뭐 사진이나 그런 거 넣고 싶어가지고. 핑크색. 귀여워. 여기 한번 포카 넣어볼까요?
안 들어가겠죠? 이 몬스타 사이즈? 오, 꾸겨지면 절대 안 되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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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슬리브 빼면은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런 무모한 짓은 하지 않겠고요. 이게 되게, 그리고 이 비닐이 좀 더럽네. 보니까. 왜 이러지? 그냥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넣을 수 있는 게 럭드. 네. 럭드 포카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부분 때문에 일반 포카는 조금 상처를 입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럭드 포카 넣으면 딱인 것 같아요. 저희는 일반 사이즈가 안 들어가지만 다른 팬분들은 다 포토카드가 요 럭드 사이즈니까 잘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어요. 아! 요거 롯데시네마 프레임인데요. 요런 거 해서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보이시죠? 이게 뭔가 팝아트처럼 번진다 해야 되나? 나중에 되면? 그래서 몇 번 하고 그 뒤로는 안 했는데요. 그냥 요런 데 넣을 용도로 하시는 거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 아, 찰떡이네. 이거네. 이거다. 굳이 아이돌이 아니더라도 요 프레임 요걸로 해서 하시면 딱일 것 같아요. 진짜 포카는 좀 상할 수도 있고 하니까 요걸로 하면 딱일 것 같습니다. 요거 프레임도 키티여가지고 완전 귀여운데 프린팅을 다시 하기는 해야겠죠? 완전 만족! 너무 귀엽다. 이런 식으로 하면 너무너무 귀엽다. 이제 큰일 난 건 둘 중에 어떤 걸 들고 다니냐, 그게 문제입니다. 둘 다 너무 귀여워서 잘 써보도록 할게요. 먹어봐. 그래. 안 나오면 계속 가는 거 아니야? <laughs> 빨리 여기 있다. 버전별로 하나씩만 꺼내놓으셨네.
아,
색깔을 고르시면 돼요.
색깔도 고민되는데? 아, 나 주황색 안 끌려 오늘. 이렇게 초록이 손이 가냐? 파랑 할까?
그럼 저렇게 딱 끌리는 걸로 해.
아, 그래? 근데 그거 아, 진짜 개고민데 어떡해?
설득하지 않겠어.
아, 너무 고민돼. 이게 초록이 끌리냐? 초록 할까? 아니야, 파랑 할래.
뭐야?
아, 초록 할래.
오케이, 오케이.
근데 솔직히 기현이 얼굴은 다 이쁘지 않을까?
네, 어서 오십시오. 봉투 100원이죠. 필요하세요.
어, 됐다. 나 이거 처음 봐봐, 이렇게.
그거 가져왔어? 바인더?
응, 당연하지. 오늘 안 까먹었어.
그거 안 빼도 열리지 않아?
그렇네. 잠시만요.
내가 먼저 봐?
어.
알겠어. 봤어? 안 봤어?
아니야, 아니, 못 봤어. 어?
어, 봐. 이거 내가 좋아하는 포카야.
그냥 열면 돼?
어.
뭐야? 어. 어, 뭐야?
이게 엄청 그거였어.
야, 개 잘생겼어.
야, 뭐야?
이쁘다.
아니 이거 보라색 옷 뭐야?
오랜만에 봐도 더 이뻐.
야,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티켓 이쁘지? 이게 진짜 이뻐.
응.
필름.
응.
이거 종류 여러 개야.
아 진짜? 야 근데 이거 이쁘다.
이쁘지?
어 여기서 되니까 더 이뻐.
스티커도 있어.
진짜? 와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
그거.
헐. 뭐야? 와.
너무 잘 났죠?
와, 개 잘생겼어. 응. 뭐야?
이쁘다. 호두 귀여운.
야, 스티커 개 이쁘다. 야 이거 진짜 이쁘다 근데. 어떡해?
너무 이쁘다.
바로 제가 바인더에 넣어버리겠습니다.
이렇게 자랑해 여기다. 얼마나 잘 꾸몄는지. 잘했어.
그치?
슬리브를 주겠습니다.
뭐야? 다 내 거야?
응.
어 진짜로?
응. 나 많아.
뭐야? 야 이거 너무 잘 어울린다. 어떡해?
그 상호기한 안 뽑아도 괜찮으세요?
당연하죠. 조용히 얼굴 그냥 잘생겼는데 먹어도 <laughs> 저에겐 이게 있거든요.
여기다 한번 보여줘. 우리 후드팬 럭드하고 온 거. 아, 나 그 영상 안 올릴 거거든.
교환을. 아 진짜?
너무 정신이 없어서 여기서 보여주자.
교환 성공.
아, 개미치.
야 근데 대박이다.
개뜨거움. 김 캐는데요? 예.
이거 럭드 근데 주원이 너무 잘 나오지 않았어?
주원이가 진짜 이쁨 이거. 너무 청량해.
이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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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밥 먹으러 가자. 아, 진짜 이쁘다. 도토리야 이름이?
어 귀여워.
여기야? 와, 귀엽다. 귀엽다. 도토리. 땡겨봐.
그냥 뭐야 진짜 아니야?
응. 더 맛있어 보임.
너무 맛있겠다.
난 곱창 덮밥 정식 먹을래.
아 뭐야 진짜 비주얼 뭐야?
그림이 너무 귀엽다.
응.
<gasps> 고맙습니다. 야, 개쩔어. 너무 귀여워.
아 원래 같이 주고 싶었는데 근데 진짜 한 마리가 더 있다는 거.
어떻게든 고안 너가 장하다.
그치? 근데 미개봉이어가지고 심지어.
장하다, 장하다. Good, good.
멍꼬는
나왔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개맛있겠다. 미쳤어.
비주얼 실화방.
개쩐다, 개쩐다. 우와. 아, 포카만 세팅하고 찍을까? 테이블이 너무 작으니까. 맛있게 먹자.
약간 그건가? 이분이 공깃밥 두 개.
너무 맛있어. 개미친 놈임. 생각보다 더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맛있지? <laughs> 내가 내려온 척. 너무 맛있다.
뭐야? 세상 개맛있는데? 뭐였더라?
와. 후기 남겨주세요. 손가락 몇 점이? 오.
이 아이를 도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 고맙습니다.
나 설레는 거 너무 아쉬워.
어딨다.
야, 진짜 귀엽다.
아, 진짜 귀엽다. 부럽지?
근데 이게 이번에 나온 게 이렇게 나온 거야? 원래는 그냥 레니니만 있어?
응.
오늘 입양 온 아이들이 주인공인 거야.
너무 귀엽다, 근데.
나중에 우리 애가 유치원 가도 이러진 않을 것 같아. 웃긴 진짜 어떻게 나와?
우리 넷이 만났니? 짠. 대박인 게 제 친구가 웰라쥬를 사고 이 포카를 저한테 줬습니다. 오, 이게 포카가 <laughs> 앞뒤로 안 보이게 이렇게 꽁꽁 싸매져 있네요. 랜덤 없이 4개 주는 거 좀 대박이었던 것 같아요. 자, 처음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상반된 거 아니에요? 이거 뭐야? 너무 그냥 동그라미야, 동그라미. 어머. 둘 다 동그라미긴 한데 좀 애기 동그라미, 약간 어른 동그라미 이렇게고. 자, 요거. 짠! 하, 진짜 청량하다. 청량합니다. 이거 하트 사진 올라왔을 때 진짜 앙큼해 이렇게 생각했는데 포카로 나와줘서 정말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아, 근데 이게 셀프도 이쁜데 이것도 진짜 이쁘다. 뭐 형원이니까 당연히 이쁘긴 하지만요. 이렇게 4개가 왔고, 아, 아마 앞에 나왔겠지만 제가 요 레니니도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받았거든요. 오늘 완전 형원데이네, 형원데이. 진짜 귀여운 게 마카롱 레니니는 여기 잘 보면 이 마카롱 부스러기가 붙어있어요. 귀엽죠? 너무 귀엽잖아. 같이 찍어야겠다. 짠! 요가들은 슬리브를 넣어주겠습니다. 제가 지금 바인더를 제작하려고 포카를 다 빼놓은 상태여가지고 넣어볼게요. 아, 요 속지는 유댕닷컴 속지고요. 제가 몬스타엑스 포카 산대 슬리브 넣고 들어가는 거 4단 속지 찾아보다가 찾은 속지예요. 제가 유댕닷컴 속지를 좀 종류별로 샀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모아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보시다시피 요 화이트라벨 슬리브 넣고 진짜 잘 들어가고요. 제가 하드 슬리브도 넣어봤는데 하드 슬리브도 이렇게 좀 막 샥 넣어지는 건 아닌데 잘 들어가요. 너무 뻑뻑해서 못 넣겠다 이 정도 아니고. 그래서 요 속지 되게 추천합니다. 너무 이쁘잖아.